그 월급에 잠이와?
그월급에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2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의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권 미래엔꼰대 김강주입니다.
그 알파고, 우리 이세돌 구단과 그 알파고의 대결 이후에 엄청난 한국의 변화가 있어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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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은 뭐든지 진짜 이게 냄비 근성인 것 같아. 한번 뚜껑 열리면 훅 달라들어. 실질적으로 저희 금융 분야에서도 알파고 이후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뭐 핀테크 관련돼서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가장 큰 변화는 알파고 이후에 지금 뭐 알파 대학교 설립 뭐 이런 운동, 예, 그런 분위기도 있다는 꼰대 쓸데없는 소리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알파고 그 자산관리 시장에 또 알파고가 있어요. 즉 여기서 이제 알파고 자산관리 시장의 알파고는 로봇이에요. 로봇.
음,
로봇이 자산관리를 하는데, 이 로봇 자산관리, 그 로봇 알파고와 인간 알파고, 인간 자산관리하는 알파고가 지금 현재 대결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지금 이제 좀 밀리고 있죠.
실질적으로 지난달부터 시작됐죠. 네.
지금 저 로봇, 이게 로봇이 하는 것이 이제 로보트에서 어드바이저에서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 하는데, 예, 로보 어드바이저 지금 코너로 지금 인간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left hook, right hook, 지금 이런 상태예요, 지금.
네, 그래서 6개월 동안 진행되고 있는데, 조금 이제 로봇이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로봇 알파고, 전문용어로 로봇 자산관리, 전문용어로는 로봇 어드바이저.
근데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금융 이런 뉴스나 보면 많이 나오는데, 빈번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이것들을 체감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형성하게 느끼고 있는 사람들은 나는 거의 없지 싶어.
음, 음, 음. 이제 그렇지, 이제 작년 하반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그 로봇 어드바이저 업체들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알파고 이후에 이제 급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근데 아직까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안 보이잖아, 일단. 어, 음, 음,
이게 뭐냐면, 그 로봇이, 우리가 생각하는 알파고처럼 그 딥러닝, 예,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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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까지는 뭐냐면 인간들이 자산 관리에 대한 알고리즘을 만들어놔. 예, 예를 들면 그렇죠.
프로그램, 그죠?
그 프로그램을 짜놓고 이런 상황에서는 주식 어떤 걸 매수하고, 이런 상황에서 채권 어떻게 매수하고, 이런 이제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이제 자산 관리를 하는 걸, 이걸 지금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로 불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좀 개념은 좀 틀리죠.
음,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초입 단계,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예.
이게 이제 인공지능은 저 로보 어드바이저 이런 데 하면서 우리가 이제 간혹 몇 번의 방송에서도 이야기했고 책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지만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이 등장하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의 금융시장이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주력이었다면 이제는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주력이 아니라 소위 재판 분리해서 판매하는 것은 별도로 하고 핵심, 진짜 주된 금융 서비스는 자문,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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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언, 자문, 전문가 조언, 전문가 자문에 있다.
예.
이것들을 이 패러다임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로보 어드바이저 핵심이 뭐냐면요. 이거였던 기존에 있는 전통적인 자산관리 서비스는 자산가들 위주였어요.
음,
그래서 최소한 1억 정도 있어야지만 어느 정도 관리에 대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받았는데,
솔직히 1억 이하에서는 금융권의 실적이 안 잡혀요.
음, 음,
<laughs> 아니죠. 이거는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1억 이상 돼야지만 VIP 그리고 실적이 잡힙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자산관리 서비스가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이제 자산가들 위주로 진행됐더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이하의 분들, 즉 대부분 우리 흑수저분들, 대중들은 그 자산관리에 대해서 사각지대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를 받지 못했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이런 로보 어드바이저가 생기면서 그런 대중들에게 자산관리 서비스를 하겠다는 거는 굉장히 저는 높게 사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사실은 우리 그월잠 콘서트 우리 또 뭉치와 꼰대는 오래전부터 이런 대중적인 서비스를 하고 있었잖아요.
네. 음, 예. 음, 그렇지.
문제는 고객들이 이것을 잘 이해를 못해.
음,
그리고 이것들의 적응이 이제 늘 이게 뭐냐면 늘 상품을 팔고 상품을 구입하고 이런 것만 익숙해 있다 보니까 상담을 받고 자산 관리를 받는데 돈을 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예. 음, 음, 음.
그죠?
그렇지. 예.
예, 그것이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 로보 어드바이저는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점점 자문 상담하고 자문하고 이런 것이 별도로 가고 자문 수수료를 받으면서 별도로 가고 상품 판매는 또 별도로 가고 이것들이 잘 구분이 돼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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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듣는 분들도 다 자기 경험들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여태까지 상품 팔아 상품 쭉쭉 가입해가지고 그렇게 잘 된 케이스가 별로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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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품 위주였으니까. 예, 상품 위주였으니까 이게 빨리빨리 이제 제대로 상품 위주에서 벗어나서 자문을 통해서 그 고객의 자산이 성장하면 성장한 자산의 일정 부분을 가져오는 이걸 통해 서로 윈윈하는 이런 구조의 시작이 로보 어드바이저다.
음, 음, 음.
이런 부분을 좀 명료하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죠. 예, 잘 정리해 주셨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그 말 그대로 이제 로봇 기반, 알고리즘 기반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세팅하는데 인력이 많이 투입이 되지만 한번 세팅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인력이 많이 안 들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가 싸.
음, 음,
예, 대신에 이거를 한두 명이 아니라 대중들 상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게 로보 어드바이저 컨셉이고, 어떤 식으로 이게 지금 그 고객들에게 자산 관리가 되냐면 아직까지는 좀 초기 단계인데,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형식이죠.
예.
온라인을 통해서 질의응답을 해요. 그래서 현재 당신의 나이라든지 재무 상태에 대해서 간단한 Q&A를 통해서 질의응답을 하고, 그 이후에 고객 성향을 조사한 이후에 이를 바탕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공해줘요.
음,
이 포트폴리오에는 기존에는 이제 펀드 위주로 많이 진행됐다면, 대신에 이제 로보어드바이저 같은 경우는 투자 대상이 좀 많이 다변화됩니다.
음, 음,
이런 ETF라든지 뭐 주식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펀드뿐만 아니라 ETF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많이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이런 ETF는 국내 ETF도 있고 해외 ETF까지 다양하게 현재로서는 구성을 해주는 업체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음, 음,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게 지금 하나 나와 있고, 방금 말씀드린 그런 포트를 짜주는 게 나와 있고, 또 다른 거는 뭐냐면 이 로보 어드바이저 업체가 있어요. 이런 로보 어드바이저 업체가 제국에 두고를 나타내고 있는 몇 가지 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들이 이런 포트폴리오를 제공을 해줘요.
음,
그러니까 이 포트폴리오를 제공해주면 그 은행이나 증권에서는 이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딱 베껴서 상품을 만들어내요. 이걸 이제 랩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랩 형태 베껴서 운영하는 형태로 상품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이 상품을 가입한다라는 거는 로보 어드바이저가 제공하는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서 운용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직까지 물론 언젠가는 나중에는 우리가 미래를 예상을 하는 많은 미래학자들이 사실 이제 로봇가 모든 분야들을 대신할 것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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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은 이제 공공연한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러면서 또 동시에 아마 그럴 수는 있겠다라고 뭔가 뭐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또 동시에 과연 그럴까, 그럴 수 있을까라는 또 의구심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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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우리는 그동안 사람 위주의 생활 시간들을 너무 너무 뭐 억만년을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것들을 그냥 그 로봇 우리가 만든 로봇이 완벽하게 대체한다고 이것들에 대해서 아직도 실감을 안 가지고 있죠.
음, 음, 네. 음,
근데 여전히 이제 많은 어떤 시간적인 기간은 시간은 갭은 필요하리라고 보고 로보 어드바이저 역시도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준다고는 하지만 이 포트폴리오가 반드시 정답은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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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예, 정답은 아니고 또 이렇게 그 일정의 알고리즘 즉 오랫동안 축적된 어떤 나름대로의 경험들이 그 경험들을 가지고 로봇가 분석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경험들을 가지고 분석한다 해서 이것이 항상 좋을 수만 없다.
음, 음, 음,
또 이런 그 기계들은 우리가 인간이 경험했던 여러 가지 좋지 못했던 환경들은 또 입력이 잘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음,
예, 그러겠죠.
음, 음.
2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월잠 프로젝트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저는 이 제도를 곰곰이 보면 이런 이면이 있는 것 같아요. 말은 대중들을 위한 자산관리 서비스라고 하는데 어찌 보면 금융회사들이 얕게 나가는 거야.
음,
즉, 더더욱 더 자기들 역량을 돈 되는 고액 자산가 위주의 역량을 집중하고 나머지들은 버려야 되는데 버리기 아까우니까, 그렇지, 도매떼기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던져버리는 거지.
음, 음, 음. 그냥 도매뛰기로, 도매뛰기로. 어, 어, 그렇지.
예, 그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음.
예, 예,
여기도 보면 로보 어드바이저, 이게 뭐 로보 어드바이저를 활용한 이런 서비스 같은 것에도 수수료 자체가 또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자문 수수료 이런 이름 수수료들이 있는데, 근데 그럴 바에 저는 그래도 사람이 낫다.
예, 음, 음,
왜냐하면 대화하고 서로 의논을 또 이 기계가 이게 뭐 이 내용에도 있지만 이 로봇은 고객의 미래 계획에 대해서는 전혀 반영이 안 돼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그죠? 네가 앞으로 돈을 왜 벌 건데, 얼마만큼 벌어서 언제 어떻게 쓸 건데, 이런 계획들은 반영이 안 돼 있거든.
어, 음,
예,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로보 어드바이저가 모든 것을 해줄 것이다라는 것은 전혀 아니고 로봇 여동안 이제 사람들이 했던 그 작업 중에 조금 귀찮은 작업들, 예, 조금 사람마다 다른 그런 포트폴리오 그런 것들을 약간 정형화해 준다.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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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조금 도움이 되는 서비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지금 현실적으로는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런 게 지금 현재 로보 어드바이저가 약 4단계 발전 단계가 있는데 한국금융연구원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정도예요. 이렇게 로보 어드바이저가 현재 고객분 재무 상태에 따라서 그 포트를 짜주고 포트를 짜주는 정도, 포트폴리오를 짜주는 정도 이까지 나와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3, 4단계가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포트를 짜주고 실질적으로 그걸 직접 고객 자산 운용까지 하는 거. 예.
음,
거기까지가 아마 내년 상반기쯤에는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즉, 내 자산 관리에 따라서 포트폴리오에 대한 제공뿐만 아니라 내가 실행을 하겠다고 하면 그 현 시점에서 바로 주식도 매수해주고 펀드도 매수해주고 하는 시스템이 내년 상반기 출시가 됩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측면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꼰대가 얘기한 것처럼 현재 시점에서 자산관리 측면에서는 본다면 저는 현재 시점에서는 보시면 최근에 1, 2, 3월 달에 주식시장이 큰 조정이 있을 때 이런 로보 어드바이저 업체들은 수익률이 괜찮았거든요. 하락 방어는 굉장히 뛰어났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수익은 잘 모르겠지만 하락 방어에서는 현재까지 나온 그 데이터를 보면은 굉장히 뛰어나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그 사람 같은 경우는 탐욕이라든지 공포라든지 이런 측면 때문에 이런 그 위험 관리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얘네들은 아무래도 그 감정이 없잖아요. 감정이 없기 때문에 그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매수 매도하는 게 툴이 나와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위험 관리 측면에서는 조금 저는 더 뛰어나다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내가 한 100이라는 포트를 가지고 있으면 그 중에서 뭐 한 5에서 10 정도, 50 정도 넣어보는 거는 저는 뭐 자산관리 측면에서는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대신에 이제 이런 로봇 어드바이저 업체가 최근에 많이 생기고 있어요. 예, 그래서 대신에 이제 많이 생기고 있지만 성과가 뛰어난 업체도 있지만 그 성과 자체가 아직 갓 1년 정도밖에 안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세심히 좀 고려하셔서 그 업체들을 잘 선택하신다면 뭐 자산관리 측면에서는 좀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그래 저희도 이제 그런 이런 대중들을 위한 자산관리 쪽에 최근에 많이 관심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팟캐스트 뭐 청취자분들에게 뭐 행위라도 이런 좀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뭘까에 대해서 저희도 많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으면 저희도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 이야기의 주제는 결론은 그렇다.
예. 그 뭐야.
우리가 이제부터는 로봇하고 즉 로봇 태권브이하고도 조금씩 친해지는 정서적 훈련이 필요하다.
로봇하고.
그죠? 예, 그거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그 일시적인 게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예요.
음.
이런 것들은 일반화될 거니까 조금씩 관심 가질 필요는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핀테크, 이제 금융과 그 테크니컬이 결합된 핀테크가 발달될수록 투자에 대한 툴들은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그래서 하반기 이후부터는 이런 로보 어드바이저뿐만 아니라 뭐 crowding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개인 대출이라든지 P2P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 또 그런 것들이 대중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관심 가지면 아마 자산관리 측면에서 충분히 활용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 로보 어드바이저 관련돼서 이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떠세요, 꼰대?
예, 그래도 아직 느낌이 안 와요.
느낌이 안 와.
로봇, 그죠?
로버트. 예.
로봇은 또 이제 무슨 정이 없어. 얘들.
<laughs>
정이 없어. 아, 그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지만 우리가 이게 변화, 적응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안 드는 것을 자꾸 마음에 들게 만들어가는 훈련.
그렇지.
예, 그게 아닐까 싶었다면 우리는 이제 로봇에 적응해 나가야 된다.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의 실체는 로봇 자체가 아니라 결국은 어드바이저다.
그렇죠.
그죠? 예, 어드바이저 패러다임의 변화, 예, 그것들이 핵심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제 과거에는 상품들에 대해 집착을 했다면 이제 꼰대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자산 관리에서 이제 어드바이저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런 변화에 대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필요하신 부분들 저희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 오셔서 메모 남겨주시고, 저희 꼰대 뭉치 여러 우리 청취자분들 훌륭한 어드바이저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